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공동 창업자이자 이사회 의장인 마이클 세일러 씨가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비트코인을 얼마나 더 많이 매입할 계획이 있을까요? 한계가 있나요?
아니요. 저는 우리가 영원히 계속 매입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매일이 비트코인을 사기에 좋은 날이죠. 우리는 비트코인을 사이버 맨해튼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 시기에 있었더라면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도 맨해튼을 샀을 것이고 지난 삼백 년 동안 매년 조금씩이라도 샀을 겁니다. 당신은 매번 조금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하지만 그것은 항상 경제적 중심지이자 자유세계에 투자하는 것이기에 좋은 투자입니다.
트럼프가 비트코인 준비금을 만들겠다는 것에 대해 진심이라고 보세요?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전 그가 진심이라고 생각해요. 루이지애나, 캘리포니아, 알래스카 매입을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사천만 달러를 지불하여 미국 영토의 칠십오 퍼센트를 매입했습니다. 아무도 그 사천만 달러를 기억하지 못하지만 돈이 어디로 향하는지 알고 있다면 그 땅을 사고 그 미래를 사야 합니다. 이번 계획은 일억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것입니다. 이는 국가에 십육조 달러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사백만 개의 비트코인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약 오십육조 달러의 가치에 해당합니다. 트럼프는 그보다 더 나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통해 팔십일조 달러의 수익을 낼 수도 있는데 이는 현재 미국의 삼십육조 달러 국가 부채와 비교됩니다. 미국 외부의 모든 자본과 이십 세기의 낡은 자본은 결국 디지털 자산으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이는 비트코인 네트워크로 유입될 것이며 지금 미국이 이를 매수해서 미래를 선점하는 것이 논리적인 선택입니다.
어떤 가격에서든 쫓아가며 사야 한다는 뜻인가요?
아니요. 저는 점진적으로 매입한 방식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억하세요. 만약 천육백오십 년부터 천칠백 년까지 맨해튼을 매년 조금씩 샀다면 그것은 훌륭한 매입이 되었을 겁니다. 현재 미국은 실제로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매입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금보유고를 교환하거나 아주 소량의 자금을 빌리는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가치는 백 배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러니 백 배가 오르기 전에 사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당신의 맨해튼 비유는 정말 흥미로워요. 맨해튼을 매입하는 것이 합리적이었던 이유는 그것이 북쪽으로 이어지는 격자 구조로 설계될 것이라는 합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암호화폐에서도 현재 비슷한 정책적 유사성이 있다고 보시나요? 우리가 체계적으로 조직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세계는 디지털 자산 프레임워크를 원하고 있으며 미국은 디지털 자산 프레임워크를 정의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디지털 상품, 통화, 증권, 토큰, 엔에프티 그리고 자산 기반 토큰의 정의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발행자, 거래소, 소유자의 권리와 책임을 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행정부, 하원, 상원, 그리고 업계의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난 사 년 동안 우리는 그러한 합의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미국이 가진 기회는 십조 달러 규모의 디지털 통화를 발행하고 이를 통해 달러를 뒷받침하는 것입니다.
또한 디지털 자산 네트워크에서 오십조 달러 규모의 자본 이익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행정부가 디지털 자산 프레임워크를 추진한다면 우리가 앞으로 이십일 년 동안 오백조 달러 규모의 자산이 토큰화되는 것을 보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백팔십조 달러의 자본이 디지털 자산 네트워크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그 네트워크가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디로 갈 것이라고 보십니까?
제이십일 년 예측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연평균 약 이십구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이천사십오 년까지 개당 천삼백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